내일 온라인과 재미입니다. 자, 오늘 게임은 바로 오 분, 오 분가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, 제가 오 분가, 오 분가를 왜 하냐? 왜냐면 오랜만에 그냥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제가 이거 영상을 안 찍은 사이에 좀 해봤거든요. 근데 너무 재밌어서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첫 판은 미루 가자. 와, 긴장. 자, 이게 오 분가, 음, 거기 막, 오 분가, 막, 오 분가도 있고, 막, 여러 애들 많아서. 그리고 그 변기 걔 뭐더라, 이름? 어쨌든 계속 나옵니다. 오, 시작됐다. 오씨. 사 분? 총은 내 거야! 얘 다 무적. 오씨. 쟨 누구니? 씨. 다 죽여버려. 다 죽여. 와, 씨, 깜짝아. 씨. 아니, 씨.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아! 어디야? 아!